이게 현실이라면 그 김성은 배우의 남자친구가 이렇게 뭐 양다리 끈다리라고 치면은 딱 뭐뭐 보면은 안다.
네. 네. 어, 아마도 연락 문제겠죠?
아하.
네. 뭔가 다른 그 공기를 느낄 것 같아요.
예.
전화 통화에서든
음.
음, 음,
아니면 이게 이제 많이 그 지금 또 특히나 성기는 집에서 주식을 하는 사람이에요.
음. 아.
네, 직장인이 아니기 때문에. 근데 만약에 직장인인데 어, 연락이 돼야 될 시간에 연락이 되지 않고 뭐 이렇다면 좀 의심을 할 수가 있겠죠.
그렇습니다.
음.
연극이니까 가능한. 예.
네.
배우들 대사가 굉장히 많고 또 빨리 쳐야 되는 부분이 많잖아요.
어,
그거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배우들의 등퇴장이 정말 딱딱 합이 맞아야 되지, 영 점 오 초만 이게 타이밍이 안 맞으면은 그만큼 덜 재밌거나 있을 것 같아요.
걸리죠. 맞아요.
그건 어떻게 연습해요? 그죠?
계속 연습을 해요.
계속
예.
계속 반복하는 수밖에.
아, 그러니까 딱 그, 그 수많은 이제 등퇴장.
네.
예.
예.
그게 말씀하신 대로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.
음,
정말 등장해야 될 씬에 안 등장해보면 이 긴장감이 없어지고 또 안 등장해야 될 씬에 갑자기 조금의 미세한 차이로 등장해버리면 걸리게 돼버리면 이게 대사가 안 맞으니까 음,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연습 많이 하고 있어요.
그렇죠. 음, 역시 오늘 인터뷰는 뭔가 이 인터뷰가 아니라 뭐 관객과의 큐 앤 에이 대화하는 느낌이.
아니, 보셨기 때문에 저희는 너무 고마운 게 보셔서 아시니까 그래도 이렇게 대화가 가능한 것
음.
아, 예.
그렇죠, 그렇죠.
같아요.
네, 아, 감사합니다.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. 보잉보잉에는 명대사들이 좀 있습니다.
네.
네. 에, 여잔 말이야, 셋이 딱 좋아. 셋보다 많으면 피곤하고 셋보다 적으면 지루해. 이거 뭐 보나마나 이건 이제 성기의 대사일 텐데 여자들한테 이제 딱 맞아 죽기 좋은 음, 이런 대사죠.
음, 음, 그렇죠. 음,
이 대사는 누가 더 돈을 많이 모았나 가봐야 할 것 같아. 요거는 이제 이수의 대사.
이수 대사.
이게 어느 장면에 나오는 대사인가요?
예. 어, 이게 거의 마지막 장면인데, 이제 그, 백억을 모은 사람한테 가는 거예요.
음,
알고 보니 이제 이- 이수, 자, 이수, 이수, 이수도 뭐 성기 하나만이 아니었던 거죠.
음, 음, 그렇군요.
예.
역시 그렇습니다. 예.
<laughs>
남, 남자만 그런 게 아니에요.
네.
예, 그렇습니다. 안 합니다.
네.
한번, 한번 보여주시죠.
<laughs> 자기야 지수요 막 이런 식으로. 네, 그냥 애기같이 말해요. 파리 비행기 타려면 세 시간밖에 안 남았어요. <laughs> 뭐 막, 예, 그냥 되게 그냥 아무 저 깨끗한 거예요. 네, 깨끗하게. 네, 그냥 귀여움만 가지고 있는 결정체. <laughs>
이거는 초반에 나오겠군요. 이 대사는.
그렇죠.
예, 초반에.
초반에 근데 되게 뭐 임팩트 있는 대사는 아니고요.
네. 음,
그냥 항상 지수는 항상 거의 귀여워요.
음,
네.
음,
음.
자기야, 자기야, 그냥 예.
음, 이렇게 혀가 좀 짧아지는.
<laughs> 그리고 삼 인칭을 쓰고요. 지수요.
아,
어, 맞아,
지수는,
그렇죠.
맞아, 맞아.
지수가.
예.
이 삼 인칭 쓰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. 꼭 이렇게 이걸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.
네, 너무
예.
삼 인칭을 쓰고 지수는 항상 사물에 생명을 불어넣죠.
많아요. 어, 사물 모든 거에 막, 어,
음,
어.
어, 막.
정말 그 귀엽고 깜찍한, 네, 그런 역할.
<laughs> 네.